혜준아, 목사님이 너 선물 주려고 그래. 나와봐. 빨리 와봐봐. 지금 한번 열어볼래? 앞에서 열어봐봐. 뭐라고 적혀있어? 크게 뒤로 돌아봐서.
감사합니다.
읽어봐봐. 읽어봐. 크게 빨리.
꽝 다음에.
꽝 다음에 라고 하는 글이 있습니다. 포장지를 보면 타겟 15불짜리 카드가 있죠. 아니야, 혜준아, 목사님이 그 설교 때문에 너 한 거야. 알았지? Thank you. Gift card 상품권 그 포장이 돼 있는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에 꽝 다음 기회에 라고 하는 말이 적혀 있으면 여러분들 기분이 어떨까요? 혜준이 기분 좋아? 별로 안 좋지? 오늘 이 메시지의 초점이 이거예요. 위선이 뭐냐? 외식이 뭐냐라고 하는 겁니다. 외식은 겉을, 바깥을 꾸미는 겁니다. 바깥을, 내가 그렇지 않은데 내가 그런 사람인 것처럼 꾸미는 게 바로 외식입니다. 위선은 뭐냐면 내가 아닌데 다른 사람의 역할, 다른 사람의 가면을 쓰고 연극한다라고 하는 뜻에서 이 말이 유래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외식과 위선의 대표적인 사람들로서 누구를 뽑았느냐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자주 책망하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외식하는 모습이 아주 구체적이고 노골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제가 설명을 하지 않아도 내 모습, 내 삶에서 바리새인의 모습과 같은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 않는가라고 분명하게 알 수 있지만 그 내용들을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 외식하는 자들의 특징이 뭐냐면 말만 하고 실천하지 않는 자가 외식하는 자예요. 본문 2절과 4절에 보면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모세의 자리가 나오는데요. 이 모세의 자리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가리키는 자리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회당에 가면 이 모세의 자리가 실제로 있었고 그 모세의 자리가 지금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어요. 또 하나는 뭐냐면 이 모세의 자리라고 하는 말은 존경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지도자의 자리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율법을 가르치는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이들이 율법을 잘못 가르쳤기 때문에 책망하신 게 아니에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율법을 연구하는 일에 열정적으로 연구를 했고 최선을 다해서 그 율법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자기가 그 가르침대로 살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목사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괴로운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말씀에 비추어 보아서 내가 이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지 않을 때 정말 마음의 눌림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목사뿐만 아니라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자녀를 가르치는 부모에게도 해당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녀들의 교육과 신앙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그런데 이 부모님들 중에 보면 자신은 그렇게 살지 못하면서 말로만 교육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밖에서는, 특별히 교회에서는 믿음 있는 사람처럼 행동하고 친절하지만 집에서는 매일마다 부부싸움을 하고 자녀들을 학대하는 경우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이 가장 우선이라고 말하면서도 공부가 우선이고 공부를 위해서는 신앙생활을 잠시 접어두라고 말을 합니다. 공부는 때가 있지만 신앙생활은 언제든지 신앙생활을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공부가 우선이다라고 가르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들이 부모를 보고 배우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들이 아, 예수는 저렇게 믿어도 되는구나, 신앙인의 모습은 저래도 되는구나 라고 아이들이 혼란스러워하는 거예요. 며칠 전에 제가 해리스티러에 아들하고 교회 이 상품을 준비하기 위해서 간 일이 있습니다. 물건을 고르고 있는데 어떤 점원이 저한테 와서 말하기를 그 상품권을 사려고 하면 cash나 debit card로 사야 된다고 하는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근데 그게 그 뉘앙스가 그 정보를, 인포메이션을 주는 게 아니라 뭐 내가 뭐 그 돈 있니? 그 정도 살 돈 있어? 뭐 이런 어떤 뉘앙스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순간 제가 기분이 나빴습니다. 그래서 저도 투명하게 나이스하지 않게 뭐 알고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옆에서 세인이가 하는 말이 뭐냐면 아버지 그렇게 대답하면 안 되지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었어요. 야, 분명히 저 사람이 지금 나한테 이야기할 때 친절하게 정보를 인포메이션을 준 게 아니라 뭐 너 그런 돈이 있니? 그때 좀 제가 체육복을 입고 갔나 봐요. 저 샌들을 신고 갔는데 분명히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 투로 이야기한 거 너도 느끼지 않았냐? 라고 제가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맞대요. 맞는데 아빠는 그러면 안 된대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느냐면 알겠다, 내가 미안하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부모로서 목사로서 그렇게 말은 하면서도 그렇게 가르치면서도 제대로 살아가지 못할 때 이 아이들의 눈에 그게 다 보이는 거예요. 또 이 외식하는 자들의 모습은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면 손가락도 까딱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사랑한다고 말을 하면서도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고 아내를 사랑한다고 하면 그 아내가 믿겠어요? 응? 말은 사랑한다고 하면서 TV 보고 게임하면서 아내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나 몰라라 한다고 하면 그 말이 위선이 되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는 것이 바로 외식하는 자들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좀 딜레마가 있긴 있어요. 뭐 어떤 딜레마냐면 남들이 볼 때는 내가 손가락을 까딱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본인은 최선을 다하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음식 해오는 게 쉬워요. 뭐 그렇게 큰 힘이 안 들어서 정말 이만큼 뭐 많이 자주 이렇게 음식을 해오는데 어떤 분들은 요리하는 게 힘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 요만큼씩 이렇게 왜 많은 양의 음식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요만큼 음식을 준비해 오지만 최선을 다해서 한 사람이 있을 수 있다 이거예요. 또 어떤 분들에게는 헌금이 쉽습니다. 어릴 때부터 잘 훈련을 받았거나 또 물질적인 여유가 있어서 헌금을 하는 것이 쉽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또 어떤 분들은 경제적인 부분이 가장 어렵기 때문에 쉽게 물질로 헌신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다른 사람들을 생각할 때 내 기준으로 다른 사람들의 신앙이나 헌신에 대해서 절대로 평가를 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이 그렇다고 보면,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물질로 봉사하는 사람들이 가장 최고다, 제일이다라고 우리도 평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문제를 아시고 오늘 우리가 본문의 내용을 읽지 않았지만 두 렙돈, 아주 작은 그 동전 두 잎을 넣었던, 헌금했던 과부의 이야기를 예수님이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겉으로 드러난 헌신이나 양으로 우리가 판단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주님은 다 아신다 이거죠.
우리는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들의 진심을 꿰뚫어 볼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대할 때 한 가지 원칙을 가지고 노력하려고 하는데 뭐냐면, 지금 이 성도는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하고 있다라고 제가 믿는 거예요. 제가 그 사람에 대해서, 다른 분들에 대해서 좀 더 더했으면 하는 어떤 그런 마음이 들 때도 있지만, 아니야, 이분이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은 최선을 다하는 것이야 라고 제가 생각을 하면 마음이 편해요. 형편 보니까 아이고 좀 더 하지, 좀 더 할 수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하면 상대방은 전혀 내 마음을 못 듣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나만 괴로운 거예요. 나만 시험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이 뭘 해올 때 최선을 다해서 왔구나라고 생각을 하세요. 뭐 좀 더 해오지 이런 마음을 먹으면 본인만 시험을 당하는 겁니다. 그리고 도저히 참다 참다 안 돼가지고 내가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나도 시험에 들고 그 말을 들은 상대방도 시험에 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분란의 시작이에요. 그냥 잘했다, 수고했다, 칭찬하는 것이 100번 잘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 중심을 아신다 이거죠. 여러분들이 나를 속이고 다른 사람들을 속일 수 있지만 본인이 더 잘할 것이고 뿐만 아니라 주님이 알아서 하실 것이라고 하는 것을 믿으면 이게 바로 정답인 거예요. 두 번째, 이 외식하는 자들의 특징은 뭐냐면 인정을 받기 위해서 자신을 꾸미는 자들입니다. 오늘 5절에서 7절에 보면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 띠를 넓게 하며 옷수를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막 슬라이드가 넘어가는데 이제 넘기셔도 돼요. 왜 이게 뭐냐면 경문이 뭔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그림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이 송아지 가죽으로 만든 이 상자, 작은 상자인데 이 상자 안에 뭘 들고 있느냐면 성경 구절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13살 이상의 유대인 남자들이 기도할 때 이 경문을 머리에 이마에 메고 왼팔에다가 달았습니다. 그런데 이 종교 지도자들은 내가 경건하다, 내가 기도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기도할 때뿐만 아니라 하루 왼종일 그걸 차고 다녔습니다. 게다가 사람들 눈에 더 잘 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더 넓은 끈을 가지기도 하고 더 큰 상자를 만들어서 가지고 다녔던 거예요. 그 다음에 화려한 긴 술이 달린 옷을 입고 다니기를 좋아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상석에 앉기 위해서 자신의 복장을 꾸미고 그렇게 다녔던 것입니다. 인정받기 위한 것이 외식하는 자들의 특징이에요. 오늘날에는 이 외모지상주의의 끝을 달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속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겉으로 드러난 모습을 가지고 판단을 하지요. 그래서 외모가 단정하고 깔끔하면 내면도 깨끗하고 거룩하다고 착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속에 있는 중심으로 판단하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지금 예배 드리는데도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떤 마음으로 설교를 듣는지, 오늘 점심 메뉴가 뭐지? 이런 생각하는지 하나님은 다 아신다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속보다 외모를 더욱더 치장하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무시받지 않기 위해서, 인정을 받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또 이런 사람들은 구석자리에 앉는 것보다 사람들의 시선을 한눈에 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랍비라, 선생이라 부름을 받지 말라고 하셨어요. 왜? 진정한 선생님은, 지도자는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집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표현을 자주 합니다. 아내는 보이는 하나님이다. 자녀들은 보이는 하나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옆 사람 쳐다보시면서 당신은 내게 보이는 하나님입니다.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예. 예. 당신은 내게 보이는 하나님입니다. 이 말이 뭐냐면 우리는 사람들은 쉽게 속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꾸미지 않는 내 모습, 벌거벗은 모습까지도 보는 가족을 속이기는 힘이 듭니다. 물론 그 가족을 속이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1년은 속일 수 있을지 몰라도 10년, 20년은 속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내들과 아이들에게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가족들에게 인정을 받지 못하면 제가 목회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부족해도 그 아내와 아이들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생각을 하고 최선을 다해서 사랑하고 아이들과 함께 놀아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고 싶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의 가족에게 최선을 다해서 진실한 모습으로 사랑하고 섬기시기 바랍니다. 다른 사람의 신앙의 모습이 궁금하면 그 집의 아이들과 그 집의 배우자가 남편과 아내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잘 들어보면 그 사람의 신앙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는 다른 사람을 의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에 보니까 외식하는 자들을 가리켜서 예수님이 화가 있을 것이라고 7번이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7번이나. 왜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자들에게 이런 화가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을까요? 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이 외식이야말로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이 없는 삶이며 열매가 없는 삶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저주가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병행구절인 누가복음 20장 47절에 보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떤 심판을 받느냐면, 어떤 화가 있느냐면 천국 문을 닫고 다른 사람들도 못 들어가게 하기 때문에 화가 있습니다. 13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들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느니라. 나의 외식하는 모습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천국에 가는 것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또 온 동네를 다니며 지옥 자식이 되게 한다고 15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교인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또 셋째는 우리의 외식하는 모습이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삶의 우선순위를 뒤바뀌게 하는 거예요. 16절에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의 외식이 어떤 걸 가리키냐면 성전의 금으로 눈에 보이는 돈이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더 위대하다, 크다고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의 금으로 어떤 맹세를 하면 그건 꼭 해야 되지만 그냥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서 맹세한 것들은 그냥 안 지켜도 된다고 가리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네 번째로는 율법의 정신을 가르치지 않고 행위만 강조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는 거예요. 23절에 보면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박하와 희향과 근채는 뭐냐면 이스라엘에서 나오는 아주 사소한 농작물이에요. 이게 메인 곡식이 아닙니다. 과일도 아니에요. 그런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그런 작은 식물들까지도 십일조를 했습니다. 그런데 헌금은 많이 하면서도 십일조는 하면서도 그 율법의 정신은 잊어버리게 만들었던 거예요. 왜 십일조를 해야 되는지, 왜 헌금을 해야 되는지 잊어버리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섯 번째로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여섯 번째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들을 거룩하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7절에 보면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또 일곱 번째로 선지자들을 죽인 자들이며 그 선지자들을 죽인 자손임을 인정하기 때문에 화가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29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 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하라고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왜 예수님께 저주를 받느냐면 하나님보다도 사람을 더 중요하게 여기도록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들의 가르침이나 행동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두려워하도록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사람을 속이면 하나님도 속일 수 있다고 가르쳤기 때문이에요. 아니, 사람보다도 하나님보다도 사람이 더 중요하다고 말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그러면 이런 외식이 잘못된 것인가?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신의 감정을 막 드러내는 사람들을 우리가 실은 불편해해요. 기쁘고 좋은 감정들을 드러내는 것은 좋아하지만 내가 화가 났다고 해서, 내가 어떤 힘든 일을 당한다고 해서 얼굴에 인상 쓰고 있거나 자신의 감정을 막 쏟아 놓는 사람들은 우리가 불편해해서 우리가 긴장을 하기 때문에 그 사람과 함께 있기를 싫어합니다. 자기가 어떤 일을 당했는지는 모르지만, 속은 어떨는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자신의 감정을 잘 컨트롤하고 또 친절하게 대하는 사람들을 훨씬 더 좋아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설교를 듣고 아, 외식하는 것은 안 좋은 거니까 내가 내 감정을 막 표현해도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긍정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이런 가면을 써도 되는 거예요. 나의 부정적인 마음과 부정적인 생각이 훈련을 통해서 긍정적인 사고로 바뀌는 것은 그건 바람직한 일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메시지는 뭐냐면 28절 말씀에 있어요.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물론 여기서 너희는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런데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너희도라고 하는 이 말이 제 마음속에 아주 크게 들어왔어요. 제 마음을 찔렀습니다. 처음에 교회를 시작할 때는 정말 앞이 안 보였습니다. 일단은 하나님이 시작하게 하셨는데 어디서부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하나도 보이지 않았어요. 사람이 뭐 있어야 뭘 하지요. 그런데 이제는 교회다운 티가 조금씩 나면서 내 마음속에 이제야 목사 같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하모니 교회 목사라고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하모니 교회를 모르니까 도대체 그런 교회가 어디 있냐고 물어볼 때에 참 마음이 괴로웠습니다. 또 사람들의 시선이 그냥 밥벌이 하기 위해서 교회 또 하나 생겼구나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참 괴로웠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사람들도 하모니 교회를 알고 사람들도 모이고 또 행사 사진이나 기사들이 캐롤라이나 저널에 크게 나갈 때마다 제 마음속에 어느덧 아, 이제 내가 목회를 하는 것 같구나, 이제야 목사 같구나라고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과거에 개척교회 시절에 나를 무능력하고 비전이 없던 사람으로 생각을 하고 저를 괴롭혔던 사람들이 제 마음에 생각날 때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한테 당당하게 보여주고 싶은 마음들이 제 마음속에 문득문득 자리 잡고 있는 것을 제가 발견하게 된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 이 바리새인의 모습과 서기관의 모습이 있다고 하는 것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전혀 회개할 것이 없다, 나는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야말로 정말 예수님의 저주를 받을 사람인 것입니다.
주님 앞에 당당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이 사실을 기억을 해야 돼요. 우리가 바리새인들의 발꿈치도 못 따라가는 거예요. 적어도 내가 당당하다고 생각이 들려고 하면 바리새인만큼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당당하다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교인한 사람을 얻기 위해서 어디를 다닌다 그랬습니까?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닐 만큼 부지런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전도를 하기 위해서 온 샬롯을 다닐 만큼 부지런합니까? 성전의 금으로라도 하나님께 서원할 것들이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겠다고 서원을 하세요? 바리새인들은 모든 채소와 11조를, 모든 채소의 11조를 드릴 만큼 열심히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지갑은 회개를 했습니까? 자기에게는 부유하면서도 예수님께는 얼마나 짜게 굽니까? 내가 먹을 음식은 이것도 재고 저것도 재서 가장 좋은 음식을 먹으려고 좋은 스토어에 가서 물건을 고릅니다. 올게닉만 찾는 분들도 있어요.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만큼 주님께 드릴 것도 가장 귀한 것으로 드리기 위해서 찾고 또 생각하면 되는데, 주님을 생각하는 일에는 손등만큼도 생각하지 않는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자신의 잔과 대접의 겉을 깨끗하게 했습니다. 무덤에 회칠, 페인트칠을 할 만큼 그들의 말과 행동을 아름답게 꾸몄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음도 악할 뿐만 아니라 말과 행동도 정제되지 못하고 그냥 막 나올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들에게 있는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율법의 정신도 없을 뿐만 아니라 행위도 없다는 점이에요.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은 미지근한 신앙만이 우리들 가운데 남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도 예배를 드려야 돼요. 예배를 드리다 보면 예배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라도 맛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 공부 와야 돼요. 목사가 준비를 잘 못해서 이렇게 그 말씀이 늘 듣는 이야기 같고 말씀에 찔림이 없지만, 그래도 성경 공부를 하다 보면, 계속 기도하다 보면, 구제하다 보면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는 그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기회라도 생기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하면 하나님이 그런 기회를 주고 싶어도 우리에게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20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열매 맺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 열매는 내가 열심히 한다고 맺어지는 열매가 아니에요. 주님과 붙어 있어야 맺을 수 있는 열매들입니다. 내 행위로 뭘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주님과 깊은 교제를 하고 주님과 머물러 있으면 자연스럽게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 없이 내가 열매를 맺으려고 하고 주님 없이 내가 거룩한 척하는 이것이 바로 외식입니다. 그리고 그 열매를, 진실한 열매를 맺는데 가장 방해가 되는 게 뭐냐면 바로 이 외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하지 않으면서도 함께 있다고 착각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 앞에 완전한 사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제법 괜찮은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거예요. 이런 마음으로는 다른 사람들의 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내 삶에, 내 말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지 않으면, 주님과 함께 머물러 있고 주님 앞에 나와 날마다 나의 연약한 모습을 내려놓지 않으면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열매 맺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을 통해서 회개해야 돼요. 내 모습을 돌아보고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주님 앞에 초심으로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